그 정청래 의원보다 더 위치가 위네 확실히.
아, 아니,
<laughs> 본인은
어이, 선수가
아니,
아니 본인은 본인이 뭐 그냥 음.
다른데.
후보 다음이라고 자꾸 얘기를 하니까.
아, 누가 위에요, 누가?
네.
아니 저는 후보의 누나이고 누나딸이고 누나딸 불법 조직을 만들었다 하는 것은 군사 반란인 거예요.
에이. 아, 누나. 아, 누나야. 그럼 아, 아, 아 너무 좋아.
그러니까 군사 반란으로 엮이면 큰일 나는 거죠.
그런 추미애 의원님은 지금 선거운동으로 굉장히 바쁜 와중에도 내란 진상조사 단장님이에요.
네.
그래, 아, 오셨어요?
왜요?
아, 아, 고맙습니다. 네. 아, 오셨어요.
얼른 가셔야 되는데?
네. 아, 요새 아, 바쁘시죠?
이와 같습니다.
예. 예. 골목 울
아.
골목골목 선대위.
아, 골목골목 선대위라고.
아.
네.
음. 그게 이거 사
그 골목대장이 접니다.
아니 그러니까.
다시 한번.
아니 근데 지금 그게 잘 되고 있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예.
네.
죄다 자기가 골목대장이래.
아니, 전국 골목대장.
정청래 정청래 의원은 또 자기가 그거
아, 거기는 호남 골목대장. 그래서 호남에서는 저 경상도 가서 표 좀 얻어와.
아.
그렇게 원성을 듣고 있다고 제가 디스를 좀 하겠습니다.
어. 네. 아, 네.
아니 그 결국엔 결론은
알겠습니다.
네.
민주당 지금 많은 현역 의원들이 누님 무서워서 열심히 다니고 있는 거네요.
네.
그러니까 골목에.
네. 네, 뭐 잡아.
이렇게 눈치가 빠르십니다.
아, 네.
<laughs>
자, 그 대선 이야기 앞서서 또 우리 의원님이 내란 진상조사 단장님이시니까
예.
네, 네, 네.
요거는 꼭 해야 돼.
음.
이거는 진짜 너무 중요한 뉴스가 나왔는데 대선 이슈에 조금 묻힌 감이 없지 않아 있어서 다시 한번 요거
예, 예. 네.
아, 해야죠.
짚습니다.
예.
노상원 수첩의 주인공 노상원이, 어,
어. 노상원.
네.
노상원이가
음.
네.
이번 계엄의 실제 기획자가 아니었을까 하는
예.
음.
정황이 지금 막 쏟아지고 있습니다.
음. 네, 네.
노상원이는 이천이십 년부터
네.
음.
윤석열 대통령 만들기 문건을 작성한 사람이에요.
네. 네, 네,
이천이십
음.
네.
년부터.
네.
어, 그리고 노상원 차량에 있는 블랙박스를 수사기관에서 이거 압수를 했거든.
네.
그걸 봤는데 내란 바로 전날 누구랑 이제 전화 통화하는 게 이제 그 있었던 거야, 거기에.
네.
아, 블랙박스에.
블랙박스에.
거기서 뭐라고 했냐면 자기가 윤석열하고 한 사, 오 년 정도 알고 지금은 내가 비선으로 돕고 있다.
응, 응.
음.
어.
나중에 좀만 시간 지나면 내란 전날이야.
네네.
조금만 시간 지나면 내가 그동안에 왜 바빴는지 음. 알 수 있을 거다.
어.
이런 얘기를 해. 끔찍한 얘기를 합니다.
전날에, 내란 전날에. 예, 예.
전날에. 이거는 뭐 아무도 보지 않는 장소에서 통화하는 거니까 이거는 거짓말일 가능성이 굉장히 없죠.
그렇죠.
예, 그랬던 사람입니다.
예.
자, 그런데 검찰이요. 비상계엄 선포문, 그리고 비상계엄 포고령, 그리고 최상목 문건, 이런 것들을 그 끔찍한 노상원이가 작성한 것으로 파악하고 있어.
아. 아, 예, 예. 오.
이걸 누가 만들었는지 우리 궁금했잖아.
그렇죠.
노상원이가 작성했다고 파악하고 있다고. 그 근거가 뭡니까?
검찰이 이월에요. 수사보고서를 하나 작성을 하거든요.
예예.
이 수사보고서가 뭐냐면 비상계엄 관련 문건들하고 노상원이 작성한 문건들이
어,
예.
어, 아, 오,
얼마나 비슷한지를 분석하는 보고서예요. 근데 여기서 지금 진짜 재밌는 게 발견이 되는데 그 노상원 유에스비 속에 있는 한글 문서 있지 않습니까?
네,
예예예.
여기에 특징이 하나 있습니다.
어, 네,
어떤 특징이 있냐면 큰 목차에서 작은 목차로 단락을 구분할 때 저 까만 점
네,
음.
네모,
어.
어,
그 다음에 까만 점 세모, 그 다음에 동그라미, 그 다음에 작대기 요런 순서로 표시를 하거든요.
어, 아, 네,
근데 놀라운 게
예예예.
어,
비상계엄 문건에도 비슷한 그런 <laughs> 부분이 나와요.
와, 이거는 뭐,
아. 한글 프로그램 특수문자 중에 라틴 표기를 활용을 한 것으로 확인이 되는데 이것도 역시 비상계엄 문건에서 비슷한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어, 아, 네, 와, 이 빼박인데.
너무 이상하잖아요. 빼박이야. 그러니까 검찰의 결론은
예.
아,
이 비상계엄 문건 관련 문건 이거 노상원이 작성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게 검찰의 결론이에요.
아, 빼박이야.
음, 그것은 어, 검찰도 허술하게 기소해가지고 법정에서 다툼이 있으면 또 빠져나가요.
와, 아,
그러니까 그렇게 단정을 하기보다는 노상원 팀이 작성한 거다라고 봐야 됩니다.
아, 노상원 팀.
그러니까 노상원이 불법 수사단을 제가 진상조사단에서 정보사 안에 불법 수사 이 단을 만들어서 실질적인 단장이 노상원이다라고 제가 폭로했잖아요.
맞습니다.
예예.
내부 제보에 의해서. 근데 그 팀 안에 들어있는 한 사십 명의 간부들이 있어요.
어.
그중에 제가 의심하는 건 이모, 정모 준이입니다.
음.
예.
와.
그러니까 이들이, 그러니까 노상원을 시키는 거죠. 음. 야, 요거 강조해.
어.
요거 요렇게 표시해.
어.
요렇게 하면은 이제 정렬해가지고 딱 하-, 기술적으로 하는 건 그들이 하는
어.
아,
거죠.
아, 그렇지, 그렇지.
예예예.
네네네. 그러니까 그 총, 어, 그 총괄
아, 그러니까 그 팀의 양식이 있는 거야.
아.
책임, 그걸 지시한 것, 그 내용을 지휘한 것은 노상원이다.
노상원이다.
이렇게 표현에 맞을 겁니다.
그렇지.
네.
어. 그리고 그 노상원이는
네.
소름 돋아. 어.
김용현하고는 매우 가까운 사이인 건 다 알지만
네.
예예.
노상원이가 윤석열하고도 가까운 사이라는 거야. 그리고 실제로 김용현이가, 이거 중요합니다.
예.
김용현이가 이거 계엄 포고령 선포문 윤석열이한테 십이월 일일에 보고하러 갔다는 그 시간이 있어요.
예예예.
그 시간에 노상원이가 김용현이 집에 갔다는 거 아닙니까? 그죠?
맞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노상원이 이미 자랑하기를 윤석열 후보가 유일하게 나한테만 벌수경례
와. 어.
음.
붙이면서 이렇게 깎듯이 사령관님 한다라고 자랑을 했어요.
어. 사령관님, 그렇지. 예.
그러니까 오히려 어떻게 보면 김용현은 자주자주 이렇게 만나는 자리에 있는
돈.
예.
거잖아요.
그렇죠.
수시로 장관하고 경호처장하고 했으니까 이들의 관계, 노상원과 이 윤석열의 관계는 오래됐고 오히려 그 노상원 배후에는 저는 옛날 똥별들 있잖아요.
그렇습니다. 네. 음.
음.
아.
전두환 때부터 있는.
아, 그럴 수 있겠다.
그러니까 이 좌파 반국가 세력들은 전두환 각하처럼 밀어붙여야 돼. 제압을 해야 돼.
그럴 수 있겠어.
영구 집권 가능해.
아.
그러면 그것을 아이디어를 내고 기획하고 용기를 심어주고 문건 만들어서 윤석열한테 보고시키고 그 보고의 심부름은 김용현이 했다고 음.
음.
보고
예.
그렇지.
이 부정선거니 이런 걸 문건화하고 하는 것은 음. 노상원 팀이 했다고 보고 그 노상원 팀의 그 이 인적사항, 비화폰 번호 이런 것들은 다 노상원이 확보하고 있다가 이들이 믿을 만한가 배신자인가 하는 스크린은 공적으로 한 게 아니고 비단아 씨가 한 거예요.
네. 네. 아. 와.
<laughs>
비단아 씨 누구예요?
아,
군산에, 군산.
군산보살.
군산, 군산.
네, 네.
아, 그 군, 여성군, 여성군 보살.
아, 아, 그거 물어봤잖아, 가서.
그러니까 사주 넣어가지고 다 본 거지.
아, 물어봤잖아. 맞아, 맞아.
네, 네, 네.
믿어도 되냐고.
어, 그게 장난이 아니라는 거야, 그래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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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가, 이번 내란과 관련해서 가장 중요한 문건은 노상원 수첩입니다, 사실은.
아, 그러네요, 진짜.
그래요.
예.
노상원 수첩이 이제 유에스비 포렌식을 통해서 보도로 이제 어제부터 나오기 시작한 거예요.
네. 아니, 근데 그 수사 이 단 노상원과 관련된 수사가 제대로 안 이루어지고 있는 게 나는 아주 미치겠어요.
네. 왜 안 이루어지냐 하면은, 어, 이 지금 윤석열이 부인하잖아요.
네.
난 노상원과 일면식도 없다라고.
어, 맞습니다. 네. 선을 끊죠.
그거 부인을 하는 이유는 지금은 어, 단순히 여섯 시간 군을 동원해서 내란 혐의만 받고 있는 거지만 노상원을 매개로 해서 어, 정보사 수사 이 단 불법 수사단을 정보사 안에 군 내부에 만들었다.
아. 네. 음.
불법 조직을 만들었다 하는 것은 군사 반란인 거예요.
음. 그럼, 아, 음. 아, 아, 너무 좋아.
그러니까 군사 반란으로 엮이면 큰일 나는 거죠, 그것은.
그렇지.
네.
그건 총살이에요.
네.
아, 총살이야.
네.
아니, 그러니까 그 형, 법이 그렇다는
그래서
법이 총살이에요,
거야.
그, 그
법이.
법이.
수사는 이 지옥문을 여는 거와 똑같아서 검찰이
아.
심우정이.
심우정.
심우정이 입구를 꽉 막고 있는 거죠.
어.
그래서 심우정은 사표도 못 내는 겁니다.
아니, 그, 아, 그러니까 제발 의원님.
네, 그걸 눈치를 가장 빨리 챈 게 누구예요?
이창수.
이창수지. 이창수는 빨리 뛰어내리는
그러니까
아, 뛰었잖아요.
거예요.
얘네들 좀 다 좀 해주세요.
네.
아, 내, 아.
어, 근데 진짜 무섭다. 근데 이게 점점 나오면서 아까 말한 것처럼 와이피 프로, 그 프로젝트까지 대통령 만들기까지 노상원이 했고 그 프로젝트에 나온 대로 윤석열도 실천도 했고 다, 다 나왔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그게 나오면 나올수록 노상원 수첩에 나왔던 사람들 죽일 계획들이 진짜였다라고만 이제 믿을 수밖에 없잖아. 그러면
네.
그러니까 전두환 각하는 광주만 어설프게 건드린 거예요. 그런데 존경하는 윤석열 각하는 전국의 반국가 세력을 일망타진하게끔 내가
다 그냥.
맞습니다.
계획을 다 짜놨습니다.
예.
그것이 뭐겠어요?
예.
윤석열 로얄 와이알 프로젝트가 아닐까.
그렇습니다.
네.
네, 그래서 노상원 수첩의 핵심 문건이라는 거 다시 한번 짚고 가고 가- 정청래 의원보다 더 위치가 위네 확실히.
네. 네. 아이고. 아니,
어이, 선수가
본인은 아니
아니.
다른데.
본인은 본인이 뭐 그냥 후보 다음이라고 자꾸 얘기를 하니까.
아, 누가 위에요, 누가?
네.
아니, 저는 후보의 누나이고,
에이.
아, 누나.
누나뻘이고, 누나뻘이고.
아, 누나야. 아, 누나야, 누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누나.